너무 쫄아 있어요. 이거 일단 이거는 테스타의 문제가 아님. 이거는 그 바이켄 팁. 생각이 없어야. <laughs> 이 의미가 뭐냐? 들어가서 널 죽이겠다 여야 해요. 지금 보면은 방금 아까 danger 떴음. 이거 말 안 됨. 바이켄으로 danger는 뜰 수가 없어요. 뜨면 안 돼요. 바이켄이 멀리서 할 수 있는 게 없거든. 이거는 이러면 안 돼요. 그리고 그 압박 중에 보면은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콤보 성공하시고 나서 마무리에 다다미 깔기 하고 OPPPPP 이거 하시거든요. 예, 이거 좋아요. 여기까지 하시는 건 좋은데, 예, 항상 OPPP를 하셔요. 이러면은 저는 그냥 가드 당기고 있으면 돼요. 예, 제가 부담이 안 됨. 다다미를 막아도 부담이 안 돼요. 부담이 안 되고 그냥 OPPP 막으면 돼. 여기서 다다미를 깔았을 때 깔고 퀴즈를 내야, 예를 들어서 OP 한 번 하고 잡기, 아니면 그냥 잡기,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상대방을 짜증나게 해야 돼요. 이렇게 그 항상 원툴로 가시게 되면은 저는 그냥 가드 땡기면 돼요. 이게 너무 편함. 일단 지금 저를 잡기를 안 하셨던 것 같은데 잡기를 좀 의식해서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쓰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. 그래야지 상대가 이제 압박이 되지. 뭐 요참선 이런 거 쓰시는 건 좋음. 이런 건 되게 좋아요. 뭐 요참선 로망 쓰고 뭐 이런 건 좋음. 근데 다른 부분에서 이제 퀴즈를 내는 상황이 없어요. 그러니까 텐션이 없을 때도 퀴즈를 낼 수 있어야 돼. 얘는 일단 이 새끼는 공턴이 존나 세기 때문에 공턴 때 존나 패야 돼요. 근데 OPPP로 상대 밀어내면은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? OPPP 하고, 아니 그리고 그 다다미 막히고 제가 ES를 계속 누르는데 카운터나 이거는 제가 뭐 모르겠는데 다다미 막히고 나서 어떤 걸 내미셨는지 모르겠는데 얘 그 테스타 ES에 카운터 나는 거면은 뭔가 큰 거 누르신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예. 아니면 제가 계속 ES 누르니까 차라리 점프 요 그 다 대시 그 뭐냐 그 맛동산을 깔든 아니면은 뭐 앞점프하고 그 칼찍기 JHS를 깔든 그런 식으로 해서 1S요? 1S를 했는데도 졌다고? 테스타 개사기 캐릭 아님? 근데 일단 카운터가 난 상황이잖아요. 카운터가 난 상황이면 좀 다른 방식으로 버튼을 누르셔서 해답을 찾으셨어야 될 것 같아요. 차라리 하다못해 반격기를 써서 뭐 반격기 발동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반격기를 눌러서 뭐 그 좀 바이켄 플러스 프레임이잖아요. 그래도. 그리고 이제 반격기 되기 시작하면 제가 이제 딴 걸 누르겠죠. 아니 뭐 1S가 좋으니까 뭐 보통 상황에서 1S가 이기는 게 맞아. 예, 보통 1S가 막 다 이기잖아요. 웬만한 건. 1S 무적이야 저거는. 근데 1S가 졌으니까 지기 시작하면 다른 걸 내미셔야 돼요. 다른 거. 뭐 제가 hitbox가 이게 어떤 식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지 뭐 정확하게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확답은 드리기가 어려운데 그 틀에 가셔서 다다미 막히고 ES 긁게 시켜놓고 한번 그 상황 그대로 재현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. 트레를 본인이 직접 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돼요. 그래야지 좀 늘어, 하다 보면. 네. 다른 캐릭은 보통 딜캐 못하죠. 저도 그냥 누른 거임. ES 기니까 ES 한번 눌러봐야지 하고 눌렀는데 계속 카운터 나니까 전 그냥 계속 그거 누르는 거예요. 그걸로 카운터가 나니까. 네. 그래서 다른 거를 좀, 네, 누르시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. 카운터 나서 계속 다시 거리 벌어지고 그랬잖아요. 그리고 뭐 이 정도면 되려나? 예, 보긴 했어요. 반격도 쓰시긴 하셨는데, 그러니까 반격 로망 쓰신 거 보긴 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내밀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 그때. 뭔가 그러니까 내밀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지 제가 안 내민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 그때였는데 그랩으로 이제 계속 굳히셨을 때 같은데 그랩하고 막 그랩하고 기본기 그랩하고 Gatling 그랩하고 그러실 때 갑자기 이제 반격 쓰셨는데 저는 그 Gatling 막았을 때 그때 마인드가 뭐였냐면 그냥 앉아서 가다하자였어요. 뭐 요참선 나오면 뭐 맞고 뒤지지 뭐 이런 느낌이었어서 버스트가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때. 그런 거 같은데 하여간 뭐 일단 이거 중요함. 그리고 퀴즈를 내셔야 돼. 예, 그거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6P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에 뭐 제가 계속 대공을 좀 많이 흐렸어요. 제가 뭐 2단 점프 계속 일부러 느리게 하고 앞 점프했다가 점프 늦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6P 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. 예. 그래서 좀 그 부분은 뭐 나중에 숙달 되시면은 6P도 칠 수 있고 공잡도 할 수 있으니까 공잡도 좋아요. 공잡도 좋으니까 공잡도 한번 연습해 보시고, 예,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